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텔 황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경기도죠. 네, 경기도 평택에 입지한 호텔 매매 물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물건은 네, 경기도 평택이죠. 네, 평택에 입지하고 있고요. 물건 번호는 일일팔구구육 번에 해당되는 물건입니다. 사용 승인일 이천오 년 네, 유월 십일 날 사용 승인을 받으셨고요. 지하 일 층부터 네, 지상 네, 칠 층까지 이렇게 형성되어 있죠. 대지 면적 네, 칠백사십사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시면 이백이십오 평이고요. 연면적, 건물의 면적은 이천육백사십오 제곱미터고요. 평수로는 네, 팔백 평입니다. 현재 매가 사십오억에 진행하고 있고요. 어, 소유자께서는 네, 임대 중이십니다. 네, 임대 중이시고 최대 융자 사십억, 현재 융자 네, 사십억이죠. 현재 소유자께서 최대 융자 사십억으로서 레버리지 효과를 누리시고 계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제 예비 매수인께서 말이죠. 음, 부득이한 사정이 없는 한 채무인수, 네, 그대로 네, 채무인수 받으시고 어, 사십억까지 레버리지 효과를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초기 자기자본 오억으로서 사십오억에 해당되는 네, 호텔을 취득하실 수 있겠고요. 월 매출도 상당히 잘 나오고 있죠. 네, 매가 대비 월 매출이 팔천만 원입니다. 현재 이렇게 꾸준히 형성되어 있는 호텔이고요. 객실 수도 네, 마흔일곱 개 되어 있죠. 네, 주차는 네, 충분하고요. 용도 지역은 네, 상업 지역 중에서도 네, 일반 상업 지역에 입지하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사항에서 공시지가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공시지가 한 평, 어, 일, 한, 음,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백팔십일만 팔천 원이고요. 네, 한 평으로 환산하시면 네, 육백만 구백십칠 원에 해당되는 경기도 네, 평택에 입지한 호텔 매매 물건 현황이고요. 네, 본 물건은 가장 큰 타이틀이 말이죠. 네, 가장 큰 타이틀이 감정가 이하로 현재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매가가 사십오억인데요. 감정가가 얼마가 나왔냐면, 네, 감정가가 네, 현재 네, 오십억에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십억. 네. 그래서 이제 감정가 이하로 현재 매매하는 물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감정가가 말이죠. 네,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감정가. 네.
감정가는 누가 평가하는 거죠? 누가? 어, 우리가 이제 호텔 황제가 말이죠. 네, 주 거래 은행에 감정가를 이렇게 문의를 합니다. 문의를 이렇게 하시면 이제 금융권에서 말이죠. 네. 금융권에서 이제 또, 네, 감정평가사에게 또 의뢰를 하죠. 네, 감정평가사. 감정, 네, 평가법인, 네, 법인에 이제 의뢰를 합니다. 그러면 감정평가법인에서 금융권에 다시 피드백을 오면은 이제 금융권에서 다시 이제, 예, 저에게, 예, 호텔 황제에게 이렇게 감정가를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네, 그래서 이제 감정가는 우리가 시장 가격과 조금 비교를 하셔야 되는데요. 감정가 같은 경우는 예, 객관적인, 네, 객, 음, 객관적인, 예, 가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객관적인 가격. 그럼 참고로 이제 시장 가격은 뭡니까, 여러분? 시장 가격. 네. 시장 가격은 우리가 이제 이론상 보시면 이제 공급자와 수요자가 만나서 형성된 금액, 이게 바로 시장 가격이죠. 네, 시장 가격에서, 네, 음, 여기가 이제 가격이고요. 네, 여기가 이제 거래량이죠. 네, 거래량. 네, 거래량이고, 네, 어, 수요자. 네, 가장 기본적인 사항이죠. 네, 수요자와, 네, 공급자. 공급자가 만나서 이 만나는 점, 이 점이 바로, 네, 시장 가격이죠. 시장 가격. 네. 시장 가격이고 여기가, 아, 거래량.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 시장 가격은, 예, 순수하게, 어, 부동산 시장에서, 네, 매도인과 매수인이 만나서 형성되는 가격, 이게 이제 시장 가격이고요. 그래서 이제 감정가는 시장 가격보다는 더 어떻습니까? 전문가가, 아, 보다 전문가가 평가한 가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객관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시장 가격도 수요자와 공급자가 만나서 형성된 가격이기 때문에 이 가격 또한, 네, 객관적인, 네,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만약에 우리가 이제, 음, 이런 식으로 감정을 의뢰하시면 감정평가 법인에서는 이 호텔 같은 경우는 말이죠. 네. 이 호텔이나 모텔, 숙박업소는 말이죠. 감정평가 법인에서 세 가지 방법으로서 감정을 하는데 그 대표적인 방법이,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네, 거래 사례 비교법이죠. 거래, 네, 사례, 네, 비교법을, 네, 통해서 해당 물건에 이제 감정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제 해당, 어, 물건의 상권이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해당 물건이죠. 네, 해당 물건.
어, 이거를 왜 구체적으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냐면, 여러분께서도 한번 개인적으로 감정평가법인의 감정사가 돼서 한번 감정을 해보시라는 얘기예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어, 사항만 아셔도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해당 물건이 이렇게 입지하고 있고요. 이제 경쟁업소가 있겠죠. A, B, C, 뭐 D, E, 뭐 F, G, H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감정평가사들도 말이죠. 이 해당 물건에 가장 인접하고 있는, 가장 인접하고 있는, 어, 경쟁업소의 물건이 가장 인접한 시기, 그러니까 현재 이천이십 년, 어, 오늘이 촬영하는 날이 시월 삼십 날이네요. 네, 시월 삼십 날 토요일인데요. 가장, 예, 여기가 이제 현재 시점이죠. 예. 현재 시점에서 가장 가까운 과거 시점, 예, 가장 멀리 있는 시점보다도 현재 시점에서 가장 가까운 과거 시점에, 과거 시점에 거래가 된 물건을 비교를 한다는 거죠. 거래 사례를 비교를 해서 감정평가가, 평가, 어, 법인에서 이렇게 감정을 해서 금융권에게 피드백을 줍니다. 이게 가장, 어, 조금, 음, 뭐랄까요, 정확한 감정가를 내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 해당 물건이죠. 네. 네, 의뢰한 물건입니다. 의뢰한 물건에 간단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이제 해당 물건의, 어, 대지 면적이 만약에, 어, 이백이십오 평이다. 응, 이백이십오 평이다. 예. 그러면, 어, 여기 A 물건이 최근에 거래가 된 사례가 있다. 그러면 A 물건이, 어, 대지 면적이 여기가 백오십 평이었다. 네, 이렇게 보시고, 또 연면적 있죠? 연면적 팔백 평이죠? 팔백 평. 네. 그 다음에 이제 거래 사례 비교에 대한 A 호텔에 대한 연면적이 만약에 육백오십 평이었다. 네, 육백오십 평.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네, 또, 어, 해당 물건의 매출이 팔천만 원이다. 네, 팔천만 원이다. 거래가 된 A 물건 같은 경우는 네, 육천오백만 원이었다. 이렇게 기타 등등 이렇게 해서 이 거래 사례를 비교를 해서 감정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객관적인, 어, 두 금액을 비교했을 때 이 피드백이 이렇게 오는 거고요. 참고로 이제 매가는 어떤 금액입니까? 매가는 매도인의 받고 싶은 최대 금액이죠. 네, 최대 금액입니다. 이거는 이제 주관적인 가격이죠. 주관적인 가격입니다. 네.
어떤, 어, 증빙이 되지 않는 가격. 네, 그래도 이제 보통 이제 매도인들도 어떻습니까? 본인의, 어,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호텔의 평당 시세가 한 평당 얼마씩 하느냐, 이 공시지가 대비 한 평당 얼마씩 하느냐, 또 내용연수가 얼마씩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겠다. 또 내가 취득한 가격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몇 년도에 취득을 해서, 어, 취등록세를 얼마를 납부를 하고, 또 보유기간 동안 수소, 수리수선비를 얼마를 투자를 하고, 또 이런 것까지 본인이, 어, 주관적인 입장에서 가격을 책정해서 이제 매가를 내놓고 그러는데요. 보통 이제 중개시장에서 보시면은요, 어떻습니까? 매가가 가장 높죠. 네, 매가가 가장 높습니다. 네. 왜? 주관적인 가격이니까. 매가. 네. 매도인이, 어, 받고자 하는 가격, 매가가 가장 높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장 가격이 높습니다. 시장 가격이 높고, 그 다음에 이제 감정가. 네. 통상 이런 순이죠. 네, 보통 물건이 통상 이런 순인데, 해당 물건처럼 매가보다 감정가가 높은 물건은 그래서 상대적으로 더 좋은 물건이다, 우리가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파생되는 게 말이죠. 이제 대출금인데요. 대출금. 대출금. 대출금은 우리 금융권에서 어떻게 산정을 하죠? 대출금은, 네, 대출금은 감정가하고 그 다음에 매매 가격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 네. 해당 물건을 비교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 감정가가 오십억이 나왔죠? 네, 오십억이 나왔고, 해당 물건이 만약에 매도인과 매수인이 합의한 금액이 사십사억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사십사억. 그러면 금융권에서는 대출금을 감정가 또는 매가 중에 매매 가격 중, 매매 가격 중 낮은, 낮은 금액에 곱하기 이제 금융권마다 이제 대출 비율이 있거든요. 비율. 낮은 금액에 뭐 일 구명이면 육십 퍼센트, 뭐 이 구명이면 뭐 팔십 퍼센트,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대출금이 형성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해당 물건이 감정가가 오십억이고 매매 가격이 사십오억에 계약이 체결됐다면 사십오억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대출금이 이렇게 형성이 되겠죠. 네, 확정이 되는데, 단 금융권에서 말이죠, 이 감정가가 높다는 거는 상당히 유리하다 해서 실제로 이 퍼센트를 조금 올려줍니다. 퍼센트를 원래는 육십 퍼센트인데 한 육십오 퍼센트까지 올려준다든지, 원칙적으로는 팔십 퍼센트인데 플러스 오 퍼센트 정도 더 해서 팔십오 퍼센트까지 조금 더 올려줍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이유가 뭐냐면 금융권에서 대출금에 대한, 대출금에 대한 네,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리스크가 적느냐? 최악의 경우에 이게 이제 경매, 경매 이제 개시 결정으로 진행이 됐다. 아, 이렇게 했을 때 경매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법원에서 또 감정을 하죠. 네. 법원에서 감정을 의뢰해서 법원, 음, 감정평가 금액이 나옵니다. 감정가가. 법원에서 감정가가 나왔기 때문에 금융권에서는 그때 당시 대출을 해줄 당시 오십억이었기 때문에 법원에서도 이 자료가 확보가 되어 있어요. 네, 검색하면 다 나오거든요. 그렇지만 새로운 감정을 받을 때 오십억에 거의 근접해서 나옵니다. 여기서 오십억에. 오십억에 근접해서 나오면 이렇게 감정가가 잘 나오면 대출, 대출자, 즉 금융권에서는 대출 원금 플러스 이자를 회수하기가 상당히 높겠죠. 네, 상대적으로 높기 때문에 리스크가 적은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감정가가, 어, 결론적으로 경매 개시 결정이 되면 금융권에서는 원금과 이자를 회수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리스크가 적다. 따라서 낮은 금액 곱하기 퍼센트 비율을 조금 더 높여줘도, 어, 우리가 리스크를, 어, 줄일 수 있는 감정가이기 때문에 대출할 당시 그 시점에 도래했을 때 그 시점에서는 다른 물건보다는, 네, 다른 물건보다는 대출금 이 비율을 조금 더 올려서 상향해서 대출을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향후에 말이죠. 해당 물건이 이제 리모델링을 해야 될 물건이다. 그렇죠? 리모델링을 해야 될 물건 같은 경우는 또 감정가가 또 잘 나와야 되거든요. 감정가가 잘 나오게 되면 리모델링을 하는 조건으로서 우리가 대출금을 받게 되면 또 이 비율이 높아집니다. 이 비율이 또 높아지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 더 팁을 드리면은요. 이 감정가가 높다는 거. 네. 두 번째 팁 드렸죠? 네, 세 번째 경우 팁. 이게 이제 중개 실무에서는 가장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네, 중개인들 입장에서는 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뭐냐면 이제 매가가 사십오억에 이제 나와가지고 매매 가격이 네, 사십사억에 이제 체결이 됐습니다. 체결이 됐어요. 그런데 보통 일반적으로 수도권에서 사십오억의 매매, 어, 사십사억의 매매 계약이 체결되는 호텔 같은 경우는 자기 자본이 한 어느 정도 소요가 되느냐. 일반적으로 보시면 자기 자본이 예, 자기 자본이 한 십억 정도 이렇게 소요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그런데 감정가가 높은 금액, 예. 감정가가 해당 물건처럼 높은 금액은 네, 대출금이 많이 나오죠. 대출금이 많이 나오니까 상대적으로 자기 자본을 네, 적게 소유해도 취득할 수 있는 물건이 되는 것이죠. 또 어, 거꾸로 감정가가 낮은 물건은 말이죠. 통상적으로 십억으로서 취득할 수 있는 호텔인데 또 불구하고 감정가가 낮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자기 자본이 더 많이 소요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십이억 정도, 이 정도 소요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중개시장에서는 말이죠. 이 예비 창업자 여러분들 있지 않습니까? 또는 이제 경험이 많은 그러한 이제 예비 이제 매수인도 계시겠죠. 이분들이 말이죠. 최대한 자기 자본 대비, 어, 더 좋은 물건을 취득하시기를 다 원하십니다. 예를 들면 자기 자본이 십억이 있는데 팔억만 투자하고 한 이억은 내가 다른 데에 투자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그렇게 투자자는 별로 없다는 거예요. 왜? 십억을 투자해서 살 수 있는 호텔도 임장을 가보시고요. 팔억을 투자해서 살 수 있는 호텔도 임장을 가보십니다. 역시 십이억을 투자해서 살 수 있는 호텔도 임장을 가보면 어떤 물건이 가장 마음에 들겠습니까, 여러분? 당연히 십이억을 투자해서 살 수 있는 물건이 가장 좋겠죠. 그런데 본인이 자기 자본이 십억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십이억을 투자해서 살 수 있는 물건은 못 사는 거고요. 팔억을 투자해서 살 수 있는 물건은 마음에 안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로 투자를 해서 거기에 맞는, 예, 본인의 니즈에 맞는 물건을 취득하시는 거거든요. 따라서 해당 물건처럼, 어, 자기 자본 대비, 예, 감정가가 잘 나오면 대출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네, 십억을 투자할 수 있는 소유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물건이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고 오히려 계약을 진행할 수가 더 쉽겠죠. 네, 물론 이제 수익률도 봐야 되겠고 현재 매출이 팔천만 원씩 나오는지 또 이제 제가 이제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물건처럼 감정가가 좋은 물건은 네, 나중에 처분하기도 유리하다. 왜? 거기서 파생되는 게 뭘까요? 또 역시나 또 이제 예비, 음, 매수인이죠. 매수인이 본 물건을 이제 취득하게 하려면 융자를 또 우리가 받아야 되는데 다른 물건보다 융자가 잘 나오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있는 매도인께서 처분하기가 더 쉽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처음 창업하시는 예비 창업자 여러분께서는 좀 피부에 와닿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지금 경험이 풍부하신 우리 전문가 사업가 여러분들은 말이죠. 감정가, 아, 감정가 이하로 매매가 진행되는 물건은 별로 그렇게 선호하지가 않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지역적으로 한번 볼까요? 지역적으로. 서울 같은 경우는 말이죠. 네. 서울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감정가 이하로 진행하는 물건이 상대적으로 좀 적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또 서울을 제외한 수도권은 또 상대적으로 감정가가 매가보다 높은 물건이 서울보다는 조금 더 많겠지만 지방보다는 더 많겠죠. 예, 한 중간 정도, 예, 수도권 정도는 예, 이렇게 형성돼 있고, 오히려 지방 같은 경우는 음, 매매 가격보다 감정가가 높은 물건이 상대적으로 서울이나 수도권보다는 더 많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 매매 가격보다 감정가가 더 높은 금액은요, 매매가 좀 더 빨리 됩니다. 왜? 수요자가 더 많기 때문에. 예, 수요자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수도권 같은 경우도요, 매가가 더 높은 물건, 매매 가격이 더 높은 물건이 많지, 감정가가 높은 물건은 더 많지가 않거든요. 따라서 수도권, 서울을 제외한 수도권에 입지한 호텔이나 모텔을 취득하시는 전문가 사업가뿐만이 아니라 우리 예비 창업자 여러분께서도요, 이 감정가보다도 아, 매매 가격이 낮은 물건, 어, 거꾸로 말씀드리면 감정가가 높은 물건을 취득했을 때 이 파생되는 세 가지, 예, 처분 시에는 네 가지까지 고려를 해보신다면 여러분께서 호텔이나 모텔을 취득하실 때 감정가가 높은 물건을 취득하시는 게 얼마나 유리한 장점이 많은가 한 번 정도 여러분께서 더 깊이 있게 고민을 해보시고요. 숙박업소를 취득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어, 좀 말이 좀 길어졌습니다. 감정가에 대해서 호텔 황제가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다 보니까 지금 네 가지 파생되는 <clears throat> 경우의 수를 가지고 호텔 황제가 말이죠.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에게 정보를 제가 드렸습니다. 네. 그 본 물건으로 다시 돌아와서 본 물건은 또 양방향 소통이 가능합니다. 통행이, 네. 양방향, 네.
통행이 네, 가능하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양방향 네, 통행이 가능한 거는 어떠한 경우냐? 네, 이렇게 대로변에 호텔이 입지하고 있죠. 네, 호텔이 입지하고 있는데 이쪽으로 우리가 음, 들어올 수도 있고 진입을 할 수도 있고 이쪽으로 또 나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 후면도로에 또 이쪽에서 우리가 진입할 수도 있고 또 밖으로 외부로 나갈 수도 있고 이렇게 양방향으로 통행이 가능해서 어떻습니까? 접근성이 더 유리하기 때문에 우리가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상당히 더 유리하다. 입지 조건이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해당 상권은 네, 숙박업소가 분산된 지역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숙박업소, 네, 분산지역. 네. 그래서 상대적으로 경쟁이 치열하지 않다. 네, 또 하나 팁을 드리면 국가산업단지, 네, 국가, 네, 산업단지, 산업단지에 이렇게 상권이 형성되어 있다. 국가산업단지에 형성되어 있으면 어떻습니까? 비즈니스 손님이 일단 많겠죠. 네. 비즈니스. 비즈니스 고객이 많아서 우리 매출을 올리는 데 있어서 상당히 좀 수월합니다. 비즈니스 손님 같은 경우는. 그리고 어 이제 업무량이 별로 없어요. 비즈니스 호텔 같은 경우는 업무량이 타, 어, 모텔이나 물건보다도 업무량이 별로 없습니다. 연인 손님이 오는 그런 호텔이나 모텔 또는 유흥, 유흥에서 오시는, 어, 고객님이 오시는 호텔이나 모텔보다도 비즈니스 호텔 같은 경우는 업무량이 그렇게 상대적으로 많지가 않거든요. 또 거기에서 파생되는 게 뭡니까? 아, 직원의 임금을 우리가 좀 낮게 평가를 해서 지급해도 될 수 있다. 또 비즈니스 손님 같은 경우는 업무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 직원들이 있죠. 직원들이 업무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직률이 좀 낮다. 아, 이러한 또 장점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숙박업소 분산 지역에 입지하고 있고, 네, 국가 산업단지에 입지하고 있기 때문에 비즈니스 손님이 많이 오는 그러한 파생되는 장점도 같이 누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해당 물건의 어, 이자 지급액과 기대 수익률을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아, 여기서 이제 임대 중이라고 그랬죠? 네, 임대 중. 이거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네, 임대 중인데 이건 이제 명도가 가능합니다. 네. 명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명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이제 예비 매수인께서 계약을 체결하시고 잔금일 기준부터 네, 직영이 가능한 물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자 지급액과 기대 수익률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자, 네, 지급액.
현재 우리 매도인처럼 소유자처럼 사십억에 대해서 레버리지 효과를 한번 누린다고 이렇게 보시면 이자율이 네, 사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 년에 일억 구천이백만 원. 네. 한 달에 이자를 얼마를 지급하셔야 되느냐? 천육백만 원. 네, 이렇게 네, 이자를 지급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기대 수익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대 수익률. 자기 자본 얼마 투자하십니까? 네, 오억 투자하시죠? 네, 오억. 융자가 네, 상당히 현재 융자가 많이 있기 때문에 실인수가 오억이면 가능합니다. 월 매출 팔천만 원 중에서요, 월 순수익으로 볼 수 있는 금액은 천육백, 아, 천칠백육십만 원 보시면 되겠고요. 십이 개월로 곱해주시고, 어, 비율로 환산해 주시면 기대 수익률이 상당히 높게 나왔죠. 사십이 점 이 퍼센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대 수익률이 높게 나온 가장 큰 대표적인 이유가 뭡니까? 기대 수익률이 높게 나온 거는 상대적으로 자기 자본, 자기 자본이 네, 적게 소요됐기 때문에 기대 수익률이 상당히 높게 나왔고요. 여기에서 파생되는 게 대출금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 대출금이 예, 높게 이렇게 형성됐기 때문에 자기 자본이 적게 들어서 이렇게 기대 수익률이 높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월 매출이 높게 나왔습니다. 월 매출. 수도권, 예, 평택에 입지했는데요. 매가가 사십오억이고 최대 융자 대비 실인수가 대비 월 매출이 말이죠. 팔천만 원이면 상당히 높게 이렇게 형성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월 매출이 높게 형성돼 있기 때문에, 어, 기대 수익률이 잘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하나 더 짚어볼까요? 하나 더. 네. 월 매출이 이렇게 높게 형성되어 있어, 있으나, 더 있으나 더 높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우리가 이자, 어, 최대 융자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사십억씩 이렇게 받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떻습니까? 이자를 우리가 더 많이 부담을 해야 되겠죠. 이자를. 그래서 일반적인 대출금보다는 더 많이 대출금이 나왔기 때문에 이자를 더 많이 지급해야 됩니다. 그래서 월 매출 팔천만 원 중에서 호텔 황제가 제가 말이죠, 천칠백육십만 원만 이렇게 순수익을 받는데요. 원칙적으로 일반적인 대출금만 받았다. 만약에 사십오억인데요. 매가가 사십오억인데 자기 자본 자기 자본 네, 십억을 투자하시고 대출금, 대출금을 삼십오억을 받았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시면 대출금을 오억 덜 받는 거죠. 네, 덜 받으면은 그만큼 이자가, 이자 비용이 덜 소요되가 되겠죠. 덜 소요가 되면은 필요 경비가 덜 소요됩니다. 그러면 순수익, 순수익이 얼마가 남습니까? 천칠백육십만 원보다 더 많이 나오겠죠. 예, 경비가 그만큼 덜 소요되니까. 그러면 예, 자기 자본은 여기에서 오억이 더 투자가 되겠죠. 오억. 예, 투자가 되면 상대적으로는 어, 순수익이 더 많이 남더라도 수익률은 하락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하락하는 구조로. 그래서 십억을 투자했을 때는, 십억을 투자했을 때는 순수익은 높습니다. 마진율, 네. 영업이익이죠. 네, 마진율은 네, 높고, 어, 수익률, 수익률은 이렇게 하락하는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마진율은 적고, 네, 마진율은 적게 고 이제 수익률은 높은 구조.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사십오억, 매가가 사십오억이면은 자기 자본은, 어, 한 십억 정도 이 정도 투자를 하셔야 취득할 수 있는 게 일반적인 호텔인데요. 해당 물건 같은 경우는 아, 상대적으로 오억을 투자해서도 취득할 수 있는 물건이다. 네, 이게 바로 아주 큰 장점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말씀드린 내용은요, 경기도 평택에 입지한 네, 소액을 투자해서 취득할 수 있는 호텔 매매 물건 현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호텔 황제였습니다.